TV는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사용하는 가전제품이죠. 따라서 예산 범위 내에서 최대한 만족스러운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최대한 큰 화면을 선택하는 것은 만족도를 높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크기에서 오는 압도적인 몰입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따라서 오늘은 LG 85인치 TV 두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모델은 현 시점 최고 가성비 모델 LG 4K UHD LED TV입니다. 현재 오픈마켓 할인 가격 적용해서 100만원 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리미엄 모델 LG 4K QNED TV입니다. 오픈마켓 할인가 적용해서 200만원 초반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모델 모두 2024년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형 모델이고 일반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온라인 시장은 제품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기능을 덜어내고 TV 본질인 화질과 성능에 집중한 가성비 모델들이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TV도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러면 두 모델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LG 85인치 TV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각 제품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오픈마켓 할인 링크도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 가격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LG 4K UHD LED TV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화질과 사운드를 제공하는 TV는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특히 가성비 TV라는 타이틀을 붙이려면 단순히 저렴한 게 아니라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야겠죠? 이 TV가 왜 그렇게 부를만한지 직접 체감할 수 있는 포인트 세 가지만 콕 집어서 말씀드릴게요. TV를 켜는 순간 와, 이 가격에 이 정도 화질이 나온다고 싶을 겁니다. LG의 HDR10 프로 기술 덕분에 밝고 선명한 색감, 그리고 명암 대비가 확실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영화 속 야경 장면에서 어두운 밤하늘과 반짝이는 네온사인이 뭉개지지 않고 각각 또렷하게 표현되는 것, 이게 바로 HDR10 프로의 힘입니다. 장면별로 밝기 범위를 확장시켜주기 때문에 빛과 어둠이 살아있는 디테일을 느낄 수 있죠. 유튜브 4K 영상이든 넷플릭스 영화든 스포츠 경기든 100만원 중반대 85인치 TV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수준의 선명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TV를 볼 때마다 화질과 소리를 따로 설정해야 한다. 귀찮죠? 하지만 이 TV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알파오 AI 프로세서 젠7이 화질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해주거든요. 특히 AI 밝기 조정 기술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밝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낮에 강한 햇빛이 들어와도 어두운 장면이 뭉개지지 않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밤에 조명을 끄고 영화를 볼 때도 눈부심 없이 부드러운 화면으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소리도 그냥 나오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TV 스피커인데도 버추얼 9.1.2 서라운드 사운드를 지원해서 마치 내가 경기장 한가운데 앉아있는 것처럼 입체적인 소리를 들려줍니다. AI가 공간을 인식해서 사운드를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AI 공간 인식 사운드 플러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TV를 어디에 놓든 최적의 음향을 제공해줍니다.
가성비 TV라고 해서 단순히 유튜브만 볼 수 있는 TV가 아닙니다. 이 모델은 최신 webOS 24 운영 체제를 탑재해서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애플 TV 등 모든 스트리밍 앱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해서 내가 원하는 콘텐츠를 빠르게 찾을 수 있고 사용자 맞춤형 추천 시스템까지 제공되죠. 게다가 애플 에어플레이 2를 지원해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화면을 그대로 TV에 띄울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보거나 가족들과 사진을 함께 볼 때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이 TV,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100만원 중반대 가격으로 대형 85인치 TV를 찾는 분들, 넷플릭스, 유튜브, 스포츠 경기 등 OTT 콘텐츠를 주로 시청하는 분들, 가격은 저렴하지만 화질과 사운드는 제대로 된 TV를 원하시는 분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최신 AI 프로세서와 HDR10 Pro, 9.1.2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까지 갖춘 TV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냥 저렴한 TV가 아니라 진짜 가성비 좋은 85인치 TV를 찾고 계셨다면 이 모델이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제 나는 가성비 좋은 TV도 좋지만 가격을 더 지불하더라도 여기서 조금 더 화질 좋은 LG TV를 원한다면 지금 설명드릴 QNED TV 한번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앞서 소개드렸던 UHD LED TV의 기본적인 성능은 QNED TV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QNED TV는 같은 기본 기능을 갖추면서도 더 업그레이드된 화질 기술을 적용한 제품입니다. 그 차이는 한마디로 더 선명한 블랙, 디테일한 명암 표현, 색감 개선이 핵심입니다. 이 부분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QNED TV는 미니 LED 백라이트를 적용하고 local dimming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QNED 컬러 기술로 색 표현력을 강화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미니 LED 백라이트와 local dimming입니다. 기존 UHD LED TV는 일반 LED 백라이트를 사용해서 한 번에 넓은 영역의 밝기를 조절합니다. 반면에 QNED TV는 훨씬 작은 미니 LED 백라이트를 촘촘하게 배치해서 빛을 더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화면을 여러 개의 구역, 즉 local dimming zone으로 나눠서 각 영역의 밝기를 독립적으로 조절합니다. 덕분에 밝아야 할 곳은 더욱 밝고 어두워야 할 곳은 더욱 깊이 있는 블랙으로 표현 가능하죠. 그리고 자연스레 명암비 차이가 커져서 더 입체적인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 이 차이가 왜 중요하냐면 더 깊고 선명한 블랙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더 디테일하게 구분되기 때문에 밤하늘, 우주 같은 장면에서 별이 조금 더 또렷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에서 우주 배경이 나오는 SF 영화를 볼 때 QNED TV에서는 local dimming 덕분에 더 깊고 진한 블랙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장면을 봐도 QNED TV가 아무래도 더 리얼한 몰입감을 주는 거죠. QNED TV는 색감 표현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QNED 컬러 기술을 적용해서 보다 깊고 정확한 색 표현이 가능해서 색이 더 생생하고 풍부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고급 나노셀 기술과 결합되어 색 왜곡 없이 더 풍부한 색감이 구현됩니다. 특히 스포츠 경기나 애니메이션 같은 콘텐츠를 볼 때 QNED TV는 색감이 아주 선명하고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기존 UHD LED TV도 충분히 선명하지만 QNED TV에서는 색상의 미세한 차이까지 표현되면서 더 풍부하고 디테일한 느낌이 듭니다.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소개드렸던 UHD LED TV는 가성비 좋은 4K TV입니다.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AI 화질과 사운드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QNED TV는 이러한 기능 플러스 미니 LED와 local dimming 기술이 적용되어 더 깊고 선명한 블랙 표현이 가능하며 뛰어난 색감을 보여줍니다. 나는 가성비 좋은 4K TV가 필요하다면 UHD LED TV를 추천드리고요. 나는 좀 더 선명하고 깊이 있는 화질을 원한다면 QNED TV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각 제품에 대한 자세한 스펙, 가격, 후기 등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